16번 다음 자리에서 밑줄 친 왕의 재위시기에 있었던 일을 보기에서 모두 고르면 몇 개인가? 어떤 왕인가부터 봐야죠. 자, 왕이 사냥을 나갔다. 지량 길가에서 앉아 우는 남자를 보고 왜 우냐? 제가 너무 가난해서 어머니를 봉양할 수가 없어요. 그랬더니 왕이 말하기를, 아, 내가 백성의 부모와 백성들이 이 지경에 이르게 나의 죄이다라고 하고 옷과 음식을 줘 안심하고, 여기까지 아무 필요 없어. 여기까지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 다음부터입니다. 자, 담당 관청에게 명하여 매년 봄 3월부터 가을 7월까지 관청의 곡식을 내어서 백성들의 식구 많고 적음에 따라 차등 있게 빌려주고 나중에 이제 수확하고 나면 갚게 한다. 춘대춘합이잖아요. 그럼 이건 뭐야? 고국천왕의 진대법 말하는 거야. 예, 됐죠? 그럼 고국천왕의 진대법 삼국사기입니다. 삼국사기이기 때문에 고려나 조선의 고려의 의창이나 조선의 환국제도가 아니란 얘기야. 그래서 고구려 고국천왕 2세기 때 왕이죠. 2세기 후반기 왕 고국천왕 때의 진대법. 그러면 이제 재상 을파소도 나와야 되고 그래. 자, 기역번 연개소문으로 하여금 천리장성을 축조하게 하였다. 이거는 영류왕. 영류왕에서 보장왕 넘어가는 그 무렵. 그지? 그러니까 7세기 상황이에요. 지금 주어진 고국천왕하고 2세기하고는 아무 상관없어요. 자, 부족적 성격이 강한 오부를 행정적 성격의 오부로 전환시켰다. 요건 맞는 얘기. 자, 중심부족의 오부체제로 개편하였다. 이러면 태조왕 2세기 초반에. 그 다음에 그 부족적 오부를 행정적 오부로 다시 재편하였다. 이러면 2세기 후반기에 고국천왕. 그죠? 그러니까 이건 고국천왕으로 맞아요. 자, 왕위가 형제상속 이러면 태조왕. 그 형제상속에서 부자상속 이러면 고국천왕. 그러니까 이것도 맞아요. 자, 1번 낙랑과 대방을 점령해서 한사군세를 완전히 축출. 4세기 그 초반기의 미천왕 대하입니다. 이것도 틀려요. 자, 그 다음에 미음번 한미한 신분 출신인 을파소가 국상으로 임명돼서 개혁을 주도하였다. 정답. 그래서 맞는 건 니은, 미음 두 가지밖에 없어요. 자, 니은과 니은, 미음 세 가지네요. 디귿까지. 아, 미안. 자, 여기는 동그라미처럼 막 죽이려고 미안해요. 정말 잘못했어요. 정말 미안해요. 와, 우리 친구들끼리 그 족발 딱 먹고 난 다음에 중앙에 제일 큰 뼈 있잖아. 그거 놓고 싸울 때 같아요. 정말 미안해. <laughs> 자, 세 가지였어요. 니은, 디귿, 미음. 그렇지. 바로 이런 전투적 정신으로 공부하셔야 합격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17번 갑니다. 자, 다음 글과 관련되는 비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거. 고구려 군대가 신라 영토에 주둔했던 것으로 이해할 수 있는 기록이 보인다. 이러면 우리는 두 가지 비가 동시에 떠오를 거예요. 고구려 군대가 신라 영토에 주둔했다. 무슨 비, 무슨 비? 광개토 대왕릉비하고 중원 고구려비지.
자, 고구려가 신라왕을 호칭할 때 동이매금, 즉 고구려가 천하의 중심이라고 하는 사상. 그지? 아, 이거 중원고구려비입니다. 지금 정식 명칭은 충주고구려비라 그랬어요. 그래서 당시 장수왕이 신라의 그 실성마립간을 동이매금이라고 불렀었어요. 그래서 이제 고구려가 중심 중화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신라는 동쪽 오랑캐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고구려가 신라 왕과 신하들에게 의복을 하사하는 의식을 거행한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충주 고구려비에 대한 기록이 되겠어요. 과거 중원 고구려비라고 불렀다. 자, 그러면 이 비에 대한 설명을 적절한 거 1번 칠지도와 함께 일본 학자들의 임나 일본부설의 근거 이러면 광개토대왕릉비의 신묘년 기사. 그치? 그래서 신묘년에 왜가 바다를 건너와서 뭐 어쩌고 저쩌고 했던. 그래서 요거는 광개토대왕릉 비가 되겠고, 불교의 전륜성왕을 자처하는 왕이 세운 비와 인접해 있다. 그러면 불교의 전륜성왕을 자처하는 왕이 누구냐? 그지? 자, 불교의 전륜성왕은 어떤 왕을 말하느냐면은 불교에서 전쟁 없이 천하를 화평하게 통합하는 그런 이제 불교의 호법왕을 전륜성왕이라고 합니다. 큰 수레바퀴를 돌리면서 천하를 이렇게 화평하게, 불교에서 수레바퀴는 그 불법 자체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륜성왕인데, 이 전륜성왕을 자처했던 왕이 백제에서는 <clears throat> 성왕, 6세기 중반에 그 억울한 성왕 있잖아요. 성왕의 성왕 자체가 전륜 성왕에서 따왔어요. 성왕. 그 다음에 이제 성왕 아들이었던 위덕왕, 왕자 창 위덕왕. 그 다음에 무왕, 의자왕의 할아버지. 여기들이 다 전륜성왕을 자처합니다. 백제는 상당히 많지, 이 전륜성왕 자처하는 왕들이. 그 다음에 신라 쪽에서는 진흥왕하고, 그 다음에 이제 중대신라 때 경덕왕. 이 경덕왕도 통일신라 때죠. 중대신라. 전륜성왕을 자처했는데, 이 진흥왕에 대해서는 약간의 논란이 있어요. 진흥왕 스스로 자처했다기보다, 아까도 말했지만 전륜성왕이 이제 큰 그 법륜을 굴리면서 화평하게 그 통합하는, 쉽게 말하면 정복을 하되 무력으로 정복하는 그런 왕은 아니에요. 근데 신라에서는 이 진흥왕이 첫 번째 정복군주잖아. 그래서 진흥왕이 정복한 거를 무력으로 정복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불법으로 정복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서 신라의 정복군주인 진흥왕을 전륜성왕으로 여겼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왕들은 자처했는데 신라의 진흥왕은 전륜성왕으로 여겨졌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참고로 그냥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발해. 발해는 아시겠네. 누가 있어요? 발해의 3대 왕인 문왕이 전륜성왕을 자처합니다. 여기가 효력, 금강, 뭐 그 대, 뭐 금륜 무슨 왕 해가지고 아예 그냥 그 왕호 자체를 그렇게 썼어요. 전륜성왕처럼. 저 사람들이 다 전륜성왕을 자처를 했는데, 여기서 지금 선택지문 2번에는 지금 내가 이거 뭐를 의도하고 이거 얘기를 했냐면 단양적성비야.
단양 적성비하고 그 다음에 지금 그 충주 고구려비라고 부르는 중원 고구려비하고 불과 몇 킬로 차이가 안 나요. 같은 지역이 있어요. 또 고속도로 휴게소 한두 개 정도의 차이. 불과 몇 킬로 차이가 안 나요. 바로 인접해 있다. 정답은 2번이지. 자, 3번 호태왕비로 불리며 정복군주인 장수왕에 의해 건립되었다. 호태왕 그럼 누굽니까? 광개토지, 호태왕. 그러니까 여기도 역시 광개토 대왕에 대한 그 광개토 대왕릉비고, 그 다음에 19세기 말 땅을 개간하던 청나라 농부에 의해 발견되었다. 역시 광개토 대왕릉비. 그래서 1번, 3번, 4번은 광개토 대왕릉비. 그 다음에 2번은 요거 단양적성비 바로 인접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중원 고구려비에 대한 선택점으로 2번이 맞는 얘기가 돼요. 그래서 정답은 2번. 17번. 그 네이버 지도 같은 거 다음 지도나 네이버 지도로 두 개 그 딱 찾아보시면 거의 같은 지역이에요. 이게 좀 확대를 해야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지. 거의 인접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18번 다음 지도와 같은 시기 사건들로 옳게 묶인 것은, 그럼 지도를 보셔야겠네. 자, 이 지도 딱 주어졌어요. 뭐 너무 잘 아시는 지도잖아. 고구려 최대 전성기 남양만에서 죽령일 때까지. 그러면 이거 누구 때입니까? 장수왕 때. 고구려 그 세력 최대 판도. 고구려 그 영토상 최대 판도는 문자명왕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전성기로 보는 건 이제 광개토 대왕 장수왕 시기지. 어쨌든 5세기입니다. 고구려가 이제 최대 판도니까. 그러면 5세기의 사건들로 옳게 묶인 거. 백제 성왕은 수도를 사비로 천도하였다. 6세기 중반. 요거는 상관없어요. 니은번에 고구려 장수왕은 중국 남북조와 모두 교류하며 중국을 견제해서 그 덕분에 이제 남진 정책을 마음 놓고 취할 수가 있었다. 그러니까 이걸 이제 우리가 등거리 외교라고도 하지. 남조 북조 동시에 친교 관계를 해서 서로가 서로를 견제하도록 만들었다 이거지. 그냥 니은번은 맞는 얘기. 디귿번 신라의 법흥왕은 병부를 설치하고 율령을 반포하는 등 중앙집권 체제를 강화하였다. 6세기 초반에서 중반 넘어가는 시기. 그러니까 요것도 5세기 일이 아니에요. 리을번 백제의 동성왕은 신라와 동맹을 강화해서 국력 신장을 위해 노력하였다. 이거 5세기 후반기 일인데 같은 5세기 그러면 리을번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나머지 두 가지는 이제 6세기 일이니까. 그래서 기역, 리을, 기역이 아니라 니은, 리을. 나 금방 수정했어. <laughs> 니은, 리을. 그래서 정답은 3번 되겠어요. 자, 같은 5세기 때 그 지금 상황을 이제 같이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거 쓰셨죠, 이거? 전륜성왕을 자처했던 왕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19번입니다. 다음 역사적 사실들을 시기순으로 바르게 배열한 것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문제 스타일이지. 자, 기역번 백제 불교가 전래됐다. 누구 때? 침류왕 때. 그러니까 4세기 후반기 되겠어요. 그 다음에 웅진으로 천도하였다. 누가?
문주왕, 그지? 예, 요거는 5세기 그 초반기 일이 되겠고, 5세기 후반기 일이 되겠고, 473년인가 천도를 하거든요. 5세기 후반기가 되겠고, 나제 동맹이 성립하였다. 이게 5세기 초반기, 433년이야. 그래서 5세기 초반기에 칠지도를 제작하였다. 이건 언제? 4세기 중반기, 그지? 근초고왕 때. 한참 백제가 전성기 때. 자, 나는 여러분들한테 무슨 433년이나 475년이나 이런 거 암기하지 말라 그랬잖아, 연대를. 그러니까 흐름을 타시라고. 자, 일단 4세기 중반기에 근초고왕 나오죠. 이 근초고왕 때가 백제가 세력 최대 판도예요. 근데 근초고왕 죽고 난 다음에는 세력이 바로 기울기 시작해. 그 다음 바로 이제 4세기 후반기에 침류왕 들어가요. 이때는 이제 그 백제가 불교를 이제 받아들여요. 그 삼국 중에 불교를 가장 먼저 받아들인 건 소수림왕이야. 이 시기. 소수림왕. 그러니까 근초고왕 바로 직후지. 그 다음에 이제 침류왕이야. 4세기 이제 후반기 가서. 그러고 난 다음에 이 광개토대왕 4세기 말부터 5세기 초까지 고구려의 광개토대왕. 이 광개토대왕하고 같이 이렇게 이제 얽히는 사람이 누구냐? 침류왕 다음 때 왕인 아신왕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론 수업 들을 때도 아신왕에 대해서는 한 번도 못 들어보셨잖아. 그죠? 그리고 공부할 필요는 없는 왕이에요. 날이면 날마다 그 광개토대왕한테 연락이 깨져가지고. 근데 원래는 이제 상당히 라이벌 의식을 갖고 있었어요, 아신왕이. 그래서 북쪽으로 세력 확장하려고 해가지고 연배도 이제 어느 정도 비슷하고 해서 라이벌 의식을 가지고 광개토대왕한테 초전에 한 두 번, 세 번 정도 패배했을 때는 계속해서 이제 복수전을 꾀했던, 나름 이제 의식은 의지는 있었던 왕이야. 의지만 갖고 전쟁할 수 있는 건 아니죠.